혹시 어르신 교통비 지원 아직도 모르셨나요? 매달 오만 원 놓치면 손해입니다. 어떤 제도인가요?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어르신 교통비 지원 제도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신 만큼 일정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. 누가 받을 수 있나요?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지정된 교통카드를 사용하신 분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. 어떻게 신청하나요? 신분증과 교통카드만 챙기면 준비 끝! 해당 지역의 읍면동 주민센터나 복지센터에서 간단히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어디서 시행하나요? 서울, 경기, 광주 등 일부 지자체에서 시행 중이며 올해는 더 많은 지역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본인이 거주하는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세요. 매달 오만 원 몰라서 못 받지 마세요. 이 영상 꼭 필요한 분들과 나눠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실속 있는 정보로 돌아옵니다.